자, 5월달에 로봇주를 매일같이 연일 밀었습니다. 그래서 그 하이젠알엔엠을 많이 밀어드렸고 어제도 했는데 오늘 보니까 전일 5%, 오늘 10% 올라가서 그 전날에 매수했기 때문에 한 15% 정도 이상은 수익을 발생시키고 오늘까지 해서 일부 이익을 챙겼는데 일부는 보유 전략을 가지고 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보면 적삼봉이에요. 그래서 적삼봉은 항상 비중을 축소하는 자리고 매수를 해서는 안 된다. 암기 과목이죠. 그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케이엔알시스템은 어저께 차익 실현하고요. 다시 샀죠. 그리고 나서 오늘 다시 11%가 날아갔어요. 그래서 오늘 수익을 챙겨드렸는데 주력주 라인이다 보니까 이 주식은 한 5%에 대한 물량은 계속 보유를 하시면서 반복 매매를 계속 읽어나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2만원 넘는다고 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 부분 보시면 좋겠고, 그리고 에스피시스템스 같은 경우는 목표가가 1,300원과 500원이라고 했는데 오늘 1,640원까지 찍으면서 역시 수익률 두 자리 수익률 냈는데 지금은 약하게 음봉이에요. 그래서 이 주식 같은 경우도 대체적으로 보면 9,000원대 초반까지에서 다시 추가 매수를 할 예정이니까 지금 현재는 꼼꼼하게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급등주 두 종목은 그 센치랩을 하나 선정을 했는데요. 차트를 보면은 오늘 돌파 자리입니다. 그래서 거래가 터지면서 돌파 자리이기 때문에 오늘 그 매수 들어가면은 최소한 10,000원 이상에서 오늘 이익을 챙길 수 있을 것 같고요. 네오크레마는 비만 주식인데 항상 급등주는 20선까지 음봉으로 내려오면 거의 20선에서 한번 사봐야 됩니다. 오늘 정확하게 20선이죠. 그래서 샀는데 분차트가 너무 좋게 사다 보니까 수익이 오늘 괜찮게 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요 두 종목에 대해서 한번 급등주로 오후장이나 내일까지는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9월달도 급등주 매매 승률 90% 이상은 계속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이고요. 오늘도 좋은 수익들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로봇주는 우량 로봇주로 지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개별 로봇주를 차익 챙겨가지고 우량 로봇주 쪽으로 집중을 해주셔야 됩니다.